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두입니다. 현재 굉장히 재미있는 오다 작가의 발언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정상전쟁에서 죽었던 에이스의 부활을 의심하게 만드는데요. 원피스는 판타지물이 아니기 때문에 에이스는 죽었으니까 되살아나면 조금 이해하기 힘든 구도가 만들어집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실제로 오다 작가는 원피스 연재 10주년 기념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죠. 사람이 되살아나는 것은 부자연스럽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다는 에이스를 직접적으로 살려내는 방법과 에이스의 이야기를 이어가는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한 것입니다. 실제로 와노쿠니 편에서 에이스가 야마토에게 루피의 구미 끝에 대해 말하는 중요한 회상 장면이 나왔죠. 오다 작가가 왜 이런 이야기들을 했는지 지금부터 의미심장한 단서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과거 루루시아 왕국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루루시아 왕국이 어딘지 아시나요? 처음 듣는다는 분도 많을 텐데요. 사실 이거 점프 최신 연재인 갓벨리 편에서 다뤄졌죠? 검은 수염의 어머니 에리스가 살아남아서 루루시아에서 다시 만나자 지벡이라고 지벡과의 약속의 땅으로 삼았던 곳입니다. 이걸로 미루어 보아 아마도 에리스의 고향이자 검은 수염의 고향인 나라가 루루시아 왕국이라는 것이 판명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셨나요? 이 루루시아 왕국, 사실 에이스의 표지 연재에서 등장했습니다. 모다가 살고 있는 곳이죠. 우유 배달부 모다는 본편에도 등장해서 해군의 우유를 공급하는 일을 하는데요. 현재 놀랍게도 사보와 함께 있습니다. 뉴하프만 왕국의 피난에 있기 때문이죠. 이무는 루루시아를 지었습니다. 어떻게 루루시아를 지은 이유는 가깝다는 이유로 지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점프에서 검은 수염 어머니와의 관계나 D1족, 데비와의 관계가 나오는 걸 보면 아마 가까워서 지운 게 아닐 겁니다. 루루시아 왕국에 D의 일족이 있기 때문에 이무는 지웠다는 것입니다. 이무는 조이보이에게 굉장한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심지어 그와 비슷한 반응을 데비존스에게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무는 아직도 그곳에 DB 일족의 강한 혈통이 있을 것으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루루시아의 스토리적 서사가 이무가 루루시아를 지었을 때보다 더 비중 있어졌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루루시아가 이렇게 주목받고 있고 그런 루루시아가 에이스의 표지 연재에 나왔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심지어 에이스의 표지 연재는 에이스가 검은 수염을 쫓는 이야기입니다. 타이밍이 기가 막히지 않나요? 그 타이밍에 루루시아에 갔다는 건 분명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와노쿠니 편에서 에이스와 야마토가 루피에 대해 이야기했듯이 루루시아 왕국에서는 모다와 에이스가 검은 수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는 것이 판명될 수 있다는 것이고 검은 수염의 비밀이나 그의 어머니 에리스에 대한 정보가 공개될 것이라는 것이죠. 게다가 에이스의 표지 연재에는 엄청난 복선으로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극비 자료라고 쓰여 있죠. 게다가 에이스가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극비라고 큼지막하게 쓰인 수상한 서류 가방은 없을 텐데요. 결국 에이스가 여기서 어떤 비밀을 운반했는지 알게 되었는지는 오다 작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해군 지부에서 손에 넣은 건데요. 여기에는 아마 검은 수염의 정보가 적혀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서류 가방이 그냥 장식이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쪽 표지 연재에서 상디가 시크릿이라고 적힌 서류 가방을 들고 있던 것도 상디의 비밀, 제르마의 왕자의 복선이었습니다. 그냥 넘길 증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상디가 노스블루 출신의 왕자라는 사실이 숨겨져 있었죠. 오다 작가의 표현 방식을 보았을 때 에이스의 이 극비에도 뭔가 의미가 숨겨져 있을 것이라는 것이고 시크릿이 아니라 극비라고 한자로 적은 것도 포인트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치 에이스의 극비와 같은 선상에서 티를 내고 있다는 느낌까지 들죠. 왜 검은 수염 이야기인가 하면 원피스 113권 SBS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독자 중 한 명이 표지 연재 거기에 나오는 캐릭터는 이제 본편에 안 나오는 거냐고 말했는데 오다 작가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했던 표지 연재는 버기 징베, 장고, 와포루, 에이스 등등 여러 인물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캐릭터는 본편으로 돌아옵니다. 오히려 다시 등장할 때까지 이 사람은 뭘 하고 있었는지를 독자에게 설명하는 역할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슬슬 느낌이 오시죠? 이제부터 더 놀라운 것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에넬이 표지연재에서 본 달의 벽화나 카리브해 표지연재에 나온 혁명가 등 아직 표지연재의 수수께끼는 남아있습니다. 그 안에 로루시아 왕국의 복선도 분명히 포함되어 있고 해군에서 손에 넣은 극비 자료가 무엇이었는지도 밝혀질 것입니다. 그것이 오다 작가의 메시지니까요. 여기서 이 캐릭터들을 다시 한번 봐주세요. 에이스라는 인물, 확실하게 에이스가 여기 나와 있죠. 이게 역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에이스가 여기에 언급되어 있고 그러면서 야마토 이야기를 한다는 건 우리에게 와노쿠니의 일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위에서 말한 흰수염의 대사가 되살아나는 복선이 되어버립니다. 로저의 의지를 잇는 자들이 있듯이 머지않아 에이스의 의지를 잇는 자도 나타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혈연을 끊어버려도 그놈들의 불꽃이 꺼지는 일은 없다고 말했고 로저의 의지를 잇는 자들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루피잖아요. 그런데 그것과는 별개로 머지않아 에이스의 의지를 잇는 자도 나타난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로저 에이스의 혈연을 끊어도 그놈들의 불꽃은 꺼지지 않는다고 했으니 로저의 목적과 에이스의 목적은 별개라고 봐야 합니다. 알기 쉽게 에이스의 의지를 잇고 있는 건 레드호크를 쓰는 루피, 그리고 이글이글 열매를 먹은 사보입니다. 에이스의 의지로서 재회하는 것이 엘바프의 메인 테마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으며, 엘바프 편은 재회가 테마이기 때문이고, 현재 원피스는 엘바프에 가고 나서 거의 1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해상에서 상당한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래도 그 정도 시간이 흘렀습니다. 다시 재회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자면 루피가 로키를 해방시키려 했던 것도 자신이 동경하는 해적인 샹크스의 행방을 알아내서 재회하기 위해서입니다. 샹크스 자신도 이제 곧 만날 수 있겠군 루피라고 말해놓고 7년이나 만나주지 않다니 다음에 루피랑 만났을 때 말해줬으면 좋겠네요. 곧 만날 수 있을 것 같다고 한 지 7년이 지났다고 말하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25년 만에 재회가 되는 것이죠. 심지어 어린 꼬마가 사왕이 되어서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군코와 브룩의 과거 역시 분명 이어져 있을 확률이 매우 높고 이건 역시 재회라는 연결고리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엘바프에서 샹크스와 가반이 재회하는 일이 실제로 있었고, 갓벨리에서는 레일리와 샤키의 재회, 록스와 이무의 재회처럼 좋은 재회와 나쁜 재회도 오다는 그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앞으로 갓벨리 회상이 끝나고 엘바프 편으로 돌아왔을 때 스토리를 관통하는 그 다음 재회가 더 그려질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쿠잔과 로빈의 재회가 될지도 모르죠. 그리고 지금 엘바프에서 에이스를 연상시키는 수상한 것은 바로 드라우그입니다. 이게 뭐냐 싶겠지만 드라우그는 북유럽 신화나 전승 혹은 거기서 파생된 중세 문학에 등장하는 언데드입니다. 그런데 드라우그를 한자로 쓰면 불화의 사람인 불사람이라고 쓰고 드라우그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불꽃의 에이스와 딱 들어맞죠. 상당히 놀랍습니다. 실제로 엘바프의 모델이 된 북유럽의 사생관은 죽음과 재생의 순환 원리에 기반을 두고 있고 죽음이 기점이자 종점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유럽 신화에는 죽은 자는 다시 돌아온다는 이야기들이 많죠. 엘바프 초창기의 탐험노트에 적혀있던 모험가들을 돌려보내지 않는 숲에서 이 땅에 오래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말 아직 기억하시나요? 이것도 역시 요미노쿠니 환각이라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죽은 자와 재회가 가능하다는 것이고, 이것은 실제로 살아있는 자들에게는 굉장히 위험하죠. 엘바프에는 압생트라는 너무 강해서 마시면 환각을 본다는 술이 있었고, 실제로 루피 일행들은 실제 상황처럼 환각을 경험했었죠. 처음엔 이것 때문에 에그헤드에 등장한 오로성 역시 환각이 아니냐는 말이 있었지만 그건 환각이 아니었죠. 그렇다는 건 이 환각 설정이 실제와 구분이 힘들 정도로 또렷하다는 것이고, 오다 작가는 이 설정을 포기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엘바프 편은 각자가 잃어버린 은이나 소중한 사람과 재회하고 그것을 극복하는 그런 이야기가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각자의 과거들을 깊이 파고들어가는 전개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브룩과 군코의 재회를 암시함으로써 브룩의 과거도 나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보는 사보대로 모다를 경유해서 에이스와의 과거에 깊이 파고들어갈 것입니다. 록스의 이야기에서 검은 수염의 과거를 파고드는 것과 마찬가지로 현재의 축에서는 사보를 기점으로 모다에게서 필요한 정보가 나오고 그 타이밍에 또 에이스가 나오는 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이죠. 역시 검은 수염과의 인연은 에이스의 이야기를 다시 시작하는 것이 독자 입장에서 가장 이해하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록스와 검은 수염의 과거가 공개된 후 지금 검은 수염을 쓰러뜨리면 검은 수염에게 억울하게 패배 후 죽음까지 이어진 사건 정도는 가져와야 해상에서 등장한 검은 수염이 서사와 불쌍함에 대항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루피와 에이스의 과거는 어디서 그려질까요? 이건 역시 엘바프의 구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엘바프의 천계, 양계, 명계 중에서 천계가 전혀 다뤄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황천계가 있는 게 아닐까요? 엘바프에 황천이 있다는 근거는 애초에 황천은 브룩이 부활 부활 열매 능력자로 그곳에 다녀온 적이 있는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영혼은 황천에서 이승으로 돌아왔습니다. 라고 말했고, 원피스 세계에 황천의 세계가 있다는 건 작중에서 확정되었습니다. 사후세계가 존재한다는 거죠. 게다가 브룩은 2년간의 수행으로 자신의 소울을 다룰 수 있게 되었는데 그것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번 죽어서 본래 나라에 가야 할 사람의 영혼이지만 제 영혼은 이승에 머물기 위해 한없이 실체에 가까운 강력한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는 것이고, 소울이라는 건 본래 황천에 가야 하고 브룩이 소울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것도 그곳에 갈 정도의 강력한 에너지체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면 브룩이 제일 강한 해적일지도 모르겠네요. 소울 소울 열매는 굉장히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죠. 사람의 생명을 빼앗을 수 있는 열매니까요. 실제로 빅맘은 수명을 빼앗아 계속 살 수 있는 게 아니냐는 말도 있었죠. 그리고 북유럽에서는 화장된 영혼은 바람을 타고 글라즈헤임에 있는 북유럽 신화의 사후세계 지배자인 오딘이 사는 천국으로 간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이 글라즈헤임은 북유럽 신화에 나오는 궁전 중 가장 멋지다고 하며 그 이름의 뜻은 기쁨의 세계. 그야말로 천계의 설명에 딱 맞죠. 앞으로 진행될 엘바프 편에서 밀짚모자 일당 각자가 자신의 가장 소중한 사람의 영혼과 만나는 전개에 대한 근거들은 충분하다고 보고 있으며, 루피 일행은 저마다 동료의 죽음, 소중한 사람의 죽음을 극복해왔으니까요. 그 중에서 조로라면 쿠이나, 루피라면 에이스, 상디라면 어머니, 초파라면 히루루크 등 여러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과 재회한다면 정말 원피스 최종장을 향해 나아가는데 루피와 밀짚모자 일당들의 새로운 힘을 각성하는 매개체로서 가장 완벽한 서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인물들을 그리워했던 독자들에게도 엄청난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아직도 에이스를 잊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재미없게 보셨거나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